친구들 안녕하세요. 홍윤곤 전도사입니다. 오늘도 친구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이 엘리야를 회복시켜 주셨어요 예요. 시편 29편 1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심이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친구들, 천재란 1%의 영감과 99%의 땀으로 이루어진다는 말을 한 사람이 누군지 아나요? 맞아요. 무려 1000개가 넘는 발명을 한 발명왕 토마스 에디슨입니다. 그런데 에디슨의 어린 시절은 발명왕의 모습과는 거리가 멀었어요. 에디슨은 학교를 다닐 때 선생님께 바람이 왜 부는지 하늘이 왜 파란색인지와 같은 것들을 질문하는 독특한 어린이였어요. 선생님은 그런 에디슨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선생님은 그런 에디슨을 향해 너는 저능아야, 너는 공부를 해봤자 소용없어 라고 말씀할 정도였어요. 이런 말을 들은 에디슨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아마도 나는 이상한 아이인가 봐, 나는 할 수 없나 봐 라고 생각하며 낙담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에디슨의 어머니는 낙심할 수 있는 에디슨에게 이렇게 말해줍니다. 얘야, 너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단다. 에디슨의 엄마는 에디슨이 오리알에서 오리를 부화시키겠다고 하루 종일 오리를 품고 있어도 에디슨은 혼내거나 다그치지 않았어요. 잘 모르는 것은 함께 백과사전을 찾아가면서 시간을 보냈어요. 에디슨은 좌절과 실망에 빠질 수도 있었지만 자신을 이해해주고 격려해주는 엄마로 인해 자신의 인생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에디슨은 어린 시절을 회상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어린 시절 보통 아이들과 많이 달랐던 나를 진정으로 이해해주는 사람은 어머니뿐이었다. 에디슨뿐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여러 사람들의 시선과 말 때문에 자신의 모습을 잃고 낙담하거나 자신이 가진 재능을 펼치지 못하며 살곤 해요. 그런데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어떤가요? 우리에게도 낙심되고 좌절될 때가 있지 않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이 너무 힘들고 지칠 때도 있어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하나님 말씀에 있어요. 오늘 열왕기상 19장 7절, 8절, 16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함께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나를 회복시켜 주심을 알라. 갈멜산 대결을 통해 온 북왕국 이스라엘 백성은 오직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래요 라고 고백했어요. 하나님이 북왕국 이스라엘의 목전에 등장하셔서 아합과 북왕국 이스라엘의 백성에게 참된 하나님이 누구신지 똑똑하게 보여주셨어요. 아합 왕은 엘리야가 한 모든 일을 왕비 이세벨에게 알렸어요. 이세벨은 하나님이 놀랍게 역사하신 것을 듣고 회개하기는커녕 화가 났어요. 그래서 엘리야에게 전령을 보내 이렇게 말합니다. 내일 이맘때까지 내가 너를 죽이고 말겠다. 너도 바알의 예언자 중 하나처럼 반드시 죽일 것이다.
이세벨의 이야기를 들은 엘리야는 생명의 위협을 느꼈고 너무나 두려워서 급하게 도망을 갔습니다. 엘리야는 남왕국 유다 남쪽 끝 브엘세바로 도망갔어요. 그것도 안심이 되지 않자 광야로 하룻길을 더 들어가 한 로뎀나무 아래에 이르렀어요. 그리고 마음과 육신이 지쳐서 나무 그늘 아래 쓰러졌습니다. 엘리야 마음에는 하나님이 주시던 용기와 확신이 사라지고 두려움과 좌절로 가득했어요. 엘리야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는 모든 것을 다 했습니다. 이제 너무 지쳤습니다. 제 목숨을 거두어 주세요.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서 엘리야에게 떡과 물을 주시고 엘리야가 다시 힘을 낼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엘리야는 다시 힘을 내서 하나님의 산 호렙산, 신의 산으로 향했어요. 그곳에 이르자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합니다. 엘리야야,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엘리야는 하나님께 대답했어요. 하나님, 저는 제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하나님이 전하라는 말씀도 전했습니다. 그런데 북왕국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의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이제 저만 홀로 남았는데 저마저도 죽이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큰 바람과 지진, 불을 보여주신 후에 세미한 소리로 말씀하셨어요. 엘리야야, 너는 가서 예후의 기름을 부어 북왕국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을 세우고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내 뒤를 이을 선지자로 세워라. 그리고 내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고 그 신상에 입을 맞추지 않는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나님은 자신의 목적을 잃고 좌절한 엘리야를 그냥 두지 않으셨어요. 따뜻한 목소리로 엘리야를 일으키시고 새로운 사명을 주시며 하나님의 일을 다시 감당하게 하신 것이었어요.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다시 힘을 얻게 되었어요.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던 엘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고 어디로 갈지 몰라 죽음을 바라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신 하나님은 엘리야가 낙담하고 쓰러지도록 그냥 두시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홀로 광야에 있는 엘리야에게 천사를 보내 먹이시고 세미한 음성으로 그에게 나타나셔서 일으켜주시고 새로운 사명을 주셨어요. 엘리야가 아합 왕에게 담대히 엘리야가 아합 왕 앞에서 담대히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하고 갈멜산에서 놀라운 기적을 일으킨 것은 엘리야가 아닌 엘리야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었어요. 엘리야는 자신의 기대와 다른 상황이 된 것에 낙담하여 자신의 목적과 사명을 잃어버렸지만 언제나 엘리야를 지켜보고 계시던 하나님은 엘리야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힘을 주셨습니다.
우리도 엘리야처럼 지칠 때가 있어요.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을 따라 친구를 용서하고 사랑했는데 오히려 친구들로부터 무시를 당하거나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정직하게 말했는데 오히려 손해를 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기 싫고 하나님께 원망과 불평의 마음이 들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겠다는 생각도 해요. 우리가 지쳐서 실망하고 낙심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세요. 그리고 우리를 다시 일으키시고 힘을 주세요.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힘을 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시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지치고 낙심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일으켜 주시고 힘을 주시는 사실을 늘 기억하고 믿으며 함께 이렇게 읽어보아요. 하나님이 나를 회복시켜 주심을 알라. 아멘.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예배 마무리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엘리야가 아합 왕 앞에서 담대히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하고 갈멜산에서 놀라운 기적을 일으켰어요. 엘리야는 자신의 기대와 다른 상황이 된 것에 낙담하면서 자신의 목적과 사명을 잊어버렸지만 언제나 엘리야를 지켜보시고 계시던 하나님은 엘리야를 포기하지 않고 다시 힘을 주셨어요. 하나님, 우리도 엘리야 때처럼 지칠 때가 있어요. 이웃을 사랑하는 말씀을 따라서 친구를 용서하거나 사랑을 했는 하나님 때문에 힘들고 지치고 또는 정직하게 말했는데 오히려 손해를 보는 경우가 있어요. 하나님, 그럴 때 하나님께 원망과 불평의 마음이 들었던 거 용서해 주세요. 이제는 내가 힘들고 괴로울 때 성령님께서 항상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다시 일으켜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러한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다음에 만나요.